해주세요.
오.
위에다 딱 올려놓고요.
아, 고소하게.
뿌려주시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 오늘 제가 전에 한번 모셨던 양정수 기능장님, 아, 오늘 그때 만들었던 닭 불고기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아, 초대를 했습니다. 맛있는 거 한번 더 만들어 달라고. 네. 그랬더니 또 맛있는 거 만들어 주신다고 흔쾌히 <laughs> 해주셨어요. 오늘 뭐 한번 준비하셨어요?
네, 오늘은 집에서 약간 폼나게 먹을 수 있는 함박스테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아, 함박스테이크. 야, 함박스테이크 진짜 맛있죠?
네. 그쵸?
네, 와, 기대가 되네.
네.
<laughs> 한번 그럼 재료만 먼저 볼까요?
네. 함박스테이크는 원래 소고기로만 하면 제일 좋기는 한데 소고기로 하면 너무 비싸잖아요.
네.
네, 그래서 소고기랑 그 다음에 기름기가 좀 많은 돼지고기, 네, 다짐육을 적절하게 반반씩 섞어주세요.
음, 아, 네. 네. 소고기랑 돼지고기. 네.
네네. 분량의 돼지고기 전, 그 다음에 소고기 한 팩 이렇게 구매를 해요.
음,
고기를 잘 해주시고, 네, 분량의 소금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늘, 마늘 파우더, 네, 그 다음에 카레분, 네, 이 넛맥은 조금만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네, 마늘 파우더나 다진 마늘. 카레분. 아, 너무 매우 조금만.
예, 예, 또.
많이 향신료하니까.
네, 맞아요.
네.
향은, 향이 또 강하면 안 되니까.
네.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거는.
네, 넛맥. 굳이 안 넣으셔도 상관없으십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전 빵가루에다가 원래 계란물을 풀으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그거 좀 많이 힘들어해서 그냥 빵가루도 그냥 부어버려요.
네. 음, 음, 빵가루.
네.
아, 빵가루도 부어주고.
네, 네. 그 다음에 계란물 너무 많이 넣으면 탑니다.
네, 계란 반 개 정도.
네, 반 개 정도 넣어주시고요. 자, 씨겨자, 분량의 씨겨자 이제 넣고, 네, 이 얘가 씨겨자가 식초거든요.
네, 식여자도, 네, 넣고.
산이 들어가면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져요.
음, 네네. 어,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함박스테이크 반죽이 다 완성이 됐고요.
네. 아, 네.
그런데 여기에 가정식으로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야채를 넣으시면 돼요.
네. 아, 야채는 어떤 거요?
양파, 당근, 샐러리.
이따 볶아서 바로 넣을 거죠.
네, 네, 양파, 당근, 샐러리 뭐부터?
가정식이니까.
네, 먼저 양파부터.
음, 음,
야채가 지금 다 볶아졌습니다. 소스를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여기다 뭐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음, 네.
집에서 닦고 하시나요? 그냥
아, 집에서 요리 안 한 지 오래됐어요.
아하, 그러시구나.
<laughs>
집에서 이제 소스 끓일 때 다시 볶는 거 개인적으로 힘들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달군 팬에다가 기름 살짝 둘러주시고요. 물론 약간 버터도 집에 버터가 있으시면 네, 버터를 조금 둘러주시고.
음, 네. 바다를 좀 넣네요. 네, 바다.
네, 요즘에 버터 너무 좋아하시죠?
좋아하죠?
맛있잖아요, 이렇게.
네, 이제 버터만 넣으시면 버터가 타요.
예.
그래서 기름을 좀, 식물성 기름을 좀 넣고, 그런 다음에 살짝 넣어주시고, 그런 다음에 예, 나머지 양파 넣어서, 그러신 다음에 이제 케찹을 넣어주세요.
예. 음, 같이. 또, 나머지 양파를. 음,
케찹을 넣어주면 예, 약간 새콤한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걸 살짝 날려주시는 게 좋아요.
음,
예. 지금 케찹을 넣고 살짝 신맛을 날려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신맛 날려주시고 이제 분량의 물,
음, 네. 그럼 케첩의 두 배 정도의 물을 넣고.
네, 케찹의 두 배 정도 물을 넣고, 단 거 좋아하시면 이제 설탕 넣으시면 되시고요. 단 거 싫어하시면은 굳이 안 넣어도 상관없으세요.
네.
자, 그 다음에 분량의 씨겨자, 네, 넣어주시고 살짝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자, 이제 다 한 번씩 끓였고요. 소스가 살짝 날아갈 수 있게까지만 했고, 이제 불 끄시고 그릇에 담아주십니다. 네, 아까 양념한 이제 고기에다가요, 네, 이제 식혀놓은 야채를 이제 넣어주세요.
네. 음,
굳이 안 넣어도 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러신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 자, 요게 지금 사백 그램, 사백 그램으로 해가지고, 음, 한 거라 제가 야채까지 넣어서 한 부분 계량을 해보니까 한 백사십 그램씩?
네. 음, 네. 네.
네.
음,
그렇게 하니까 세 덩어리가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 함박스테이크의 가장 하이라이트,
치대는 거.
치대는 거, 네, 치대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치대실 때에는요, 기름을 살짝 호떡 아줌마처럼,
<laughs> 아니, 장갑 껴도 되는데, 저희가 이 멋있는 장갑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맨손으로.
호떡 아줌마처럼, 네, 기름, 호떡 아줌마 이렇게 딱 반죽해가지고 이렇게 완자 만드시잖아요.
음,
네, 그거, 그거 마찬가지로 손에다 살짝 기름을 발라주시고요.
엄마의 맛. 네.
어, 그런 다음에 동그랗게 만드시고요. 치대주세요.
오.
잘 만들죠?
아니, 뭐, 가정요리가 아니라 프로의 느낌이 있네요.
소리가 있어요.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따닥, 빵! 이렇게, 그렇게 치대야 돼요. 아, 이거,
오. <laughs>
네. <laughs> 이거 정말, 예, 맞아요.
야, 이 프로의 손길이네요. <laughs>
어, 잘 됐다. 고기가 좀 두툼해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곱지 않아.
아, 내가 곱게 안 다졌나 봐요.
어, 근데 또 곱게 나지 않는 또 함박스테이크가 있어요. 채썬 고기.
사실은 곱게 안 다진 게 더 맛있지 않나요? 네.
음, 약간 씹는 듯한 맛이 있어서.
아, 제가 다졌기 때문에.
네.
<laughs>
다, 자, 그래서 항상 뒤지기에 이렇게 기름을 살짝 발라 놓으셔야 반죽이 안 달라붙어요.
음, 그쵸.
그래서 넣고 틱 소리 나게 가운데 올라올 수 있으니까 좀 살짝 눌러, 눌러주고 하고,
음, 버터.
네, 버터를 이제 위에다 딱 이렇게 올려놓고요.
네. 아, 고소하게.
네, 하고 이제 뚜껑을 덮습니다.
음, 약하게.
네.
아, 얘기해 주세요.
네, 함박스테이크가 지금 이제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함박스테이크 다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해야 되잖아요.
네.
확인은 이제 이렇게 한번 이쑤시개나 좀 작은 걸로 찍어보시고, 여기서 맑은 물이 나와요. 이렇게 맑은 물이 나오면, 핏물이 안 나오면 다 익은 거예요.
아, 네.
음, 정말 동그랗게 판판하게 됐죠. 네, 자, 그래서 판판하게, 네, 함박스테이크.
아, 완전히, 예, 맛있게 잘 익었어요.
네.
모양도 이쁘고.
네, 모양도 되게 예쁘게 하고 좀 도톰해야 씹는 맛이 있어요. 네, 그렇지 않으면 약간 얇게 하면 파는 거랑 별 차이가 없거든요.
음,
네, 그래서 도톰하게 엄마가 직접 만들었어.
아, 그렇죠.
네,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고, 네, 그릇에다가 네, 담아주세요. 네.
그래서 담았습니다. 이제 소스 뿌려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소스, 네, 뿌리도록 할게요.
제가 뿌릴까요?
네.
여기다가, 네.
소스 뿌려주시는데 소스 이렇게 흐르게 좀 뿌려주셔야 돼요.
아, 그럼 저 대신 뿌려주시죠.
네, 이렇게. 아, 그렇.
제가 들고 있습니다. <laughs> 자.
<laughs> 네, 자, 해가지고 소스는, 예, 약간 못생긴 아이들을 가려주시면 돼요.
아, 근데 여기는 못생긴 게 없어요.
네. 어, 진짜요?
네, 다 이쁜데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못생긴 아이들을 가리게 살짝 접시에다 흐를 수 있게 이렇게만 이렇게 뿌려주시면 어느 정도 살아있고, 음, 완성돼.
네. 완성이 됐습니다. 완전히 맛있어 보이죠? 예, 색깔도 이쁘고.
네. 와, 예쁘다. 아, 뭐.
자, 맛있는 함박스테이크. 야,
함박스테이크, 네, 진짜 맛있죠.
맛있어요.
포크 나이프로 멋지게, 예, 경양식집에 온 듯한 느낌으로.
한번, 아, 제가 또 칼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걀을 누가 올렸죠? <laughs>
달걀 노른자가, 네, 완벽하게 익었죠.
아, 네.
네.
예, 야, 그 안에 즙도 그냥 살아있는 것 같아요.
네, 도톰하게.
제가, 예, 조금 드리겠습니다.
네.
나머지는 제가 다 먹겠습니다.
네. 그래서
잘 구워졌네요. 음.
꽤 짭짤하네요. 지금 밥 반찬으로 음, 적당합니다. 그래서 함박스테이크 드실 때는 꼭 밥이랑 같이 드시는 게 좋아요.
음. 저는 밥 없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없어요.
밥 없어요? 네. 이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계란 노른자를 딱 이렇게 흐르게, 예, 해가지고, 네, 고기 위에 계란 노른자가 딱 흐르게 딱 해서 그 계란 노른자에 약간 그 고소한 맛이랑 함박스테이크랑 잘 어울리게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네. 고기 위에. 음. 아, 제가 좀 드릴게요.
네. 그래서
고기랑.
계란 노른자랑 같이.
와, 맛있다.
음.
왠지 분위기가 좀 있네요. 와인 한잔 해야 되나? 음.
함박스테이크 맥주 아니에요, 맥주?
맛있다. 아, 함박스테이크 맥주예요?
함박스테이크 맥주, 맥주랑 드셔야 맛있죠. 음.
와, 달걀이랑 먹으니까 또 부드럽고 좋네요.
네, 달걀 후라이랑 꼭 같이 해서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음. 자, 여러분 잘 보셨어요? 함박스테이크. 일단은 뭐, 야채를 좋아하시면 아까처럼 야채를 살짝, 음, 자기 좋아하는 야채 잘게 썰어가지고, 너무 크게 썰면 고기가 갈라지니까 잘게 살짝 볶아서, 음, 고기랑 같이 떼갖고 두툼하게 하면 좋죠.
맞아요.
두툼한데 대신 가운데는 좀 살짝 눌러가지고 익을 때 이게 부풀어 오르니까 그거만 준비, 어, 주의하시면은 괜찮을 거예요. 소스는 뭐 굉장히 쉽네요.
아, 소스 집에 있는 걸로만 활용했어요.
아, 그러니까
사실 원래 함박스테이크 데미글라스 소스를 써야 되는데 데미글라스를 집에서 만드는 것도 너무 어렵고 해서 그냥 케첩을 활용했습니다.
아, 네. 그것도 맛있어요. 네네.
제일 편하게 뭐가 제일 나을까 해서.
음, 그렇죠. 달달하게 원하면 뭐 설탕 좀 넣으면 되니까요.
네, 맞아요.
네.
네.
소스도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 다 한번, 아, 맛있게, 아, 따라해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laughs> 저희들은 그럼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로, 아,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